여기야 방전전류가 없어. 0.02.
근데 왜 그러는 거야?
그지? 어쨌거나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시동 안 걸렸을 때 점프 거니까 한 번에 걸렸다 했지?
어,
한 번이라도 안 걸린 적 없었지? 그럼 세루모다는 배제. 그러면 배터리는 양호한데 여기에서 접촉 불량이 날 수 있어. 똑같이 이어졌는데. 그럼 요거만 풀러서 잘 빼빠질 한 다음에 다시 여기만 잘 조여놓고 나서, 넌 방전전류도 없어.
어,
그러니까 접촉 불량 난 거야. 이 배터리에서 여기로 이어지는.
어,
그러니까 세루모다도 갈아도 억울해지는 거고 배터리 갈아도 억울해지는 거지. 그러면은 지금은 방전전류 없으니까 이걸 이을 필요가 없어. 그럼 이건 무시해버리고 이제 이 시간 이후로는 요거 두 개만 풀어가지고 잘 조여져 있는데도 접촉 불량이 나.
어,
그리고 요거 대가리 있지, 요거.
어.
요럴 때는 이제 납덩어리 두 개 있어 없어?
빼빠 없지.
그러면 그 광명전기 가서 2,000원씩 두 개만 사갖고 와서 그냥 납덩어리로 바꿔 일단. 어?
아,
근데 지금은 요것만 소지하면 돼. 둘 다 뜯어. 지금 뜯어. 줄 갖고 와서 요거 안에 좀 긁어주고, 요거는 줄 갖고 와서 요 풀어가지고 요 위 아래만 가른 다음에 딱 하면 되는 거야 그냥. 그래가지고 이제는 시동이 안 걸린다. 그땐 점프선으로 마이너스로 요 차체 하나만 물어놔. 플러스는 건들지도 말고. 근데 그냥 걸렸어. 그러면 마이너스 쪽에 선간전압 걸렸으니까 여기다가 접지매서 하나만 요쪽에다가 접지선 여기에다 하나만 물어주면 돼. 그리고 이제 그 플러스가 했는데도 안 걸려. 근데 이제 요번에 플러스 여기에서 이제 세루모다 플러스까지만 새로 이어졌는데 그냥 한 방에 걸려. 그럼 그렇게 그냥 찾아 들어가는 거지. 근데
아니,
재능 기부했습니다. 배터리 이상 없고 방전전류 이상 없고 발전기 아주 빵빵하게 잘 나와. 근데 추운 날에만 세루를 못 돌려준다. 점프를 하면은 세루가 돌아가. 일단은 뭐가 됐든 점프를 됐다는 말은 세루가 잘 돈다는 말이니까 선 접촉 불량 선간전압으로 간주하고 조기만 소지하고 차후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줬습니다. 맨 처음에는 잘못된 정보를 세루모다 쪽으로 의심을 할 뻔했잖아. 점프를 해서 세루가 잘 돈대잖아. 그러면은 세로모다는 배제를 해줘야지. 증세는 같은데 원인은 수십 가지야. 급한 거 없는 거고 어디 도로를 가서 퍼지는 건 아니니까 이제 관찰하는 쪽으로. CCA도 710인데 합격이야. 그냥 700을 넘겨버렸어. 배터리는 정상, 극히 정상. 선간전압이 10개 걸린 거지. 10개. 저쪽이 고속도로가 나고 저쪽이 평택호고 여기가 평택호. 이 얼마나 좋냐.